안녕하세요. 저는 보디빌딩 선수 김훈직입니다.
네, 선생님은 운동 경력이 어떻게 되시나요?
네, 저는 운동은 스무 살 때 처음 헬스장을 다니기 시작했던 것 같고 선수 생활 한 지는 이제 약 십 년이 조금 안 되는 것 같습니다.
네, 선생님의 수상 경력은 어떻게 되시나요?
어, 이천이십 년도 미스터 충남 그랑프리를 수상했습니다.
선생님께서 그러면 운동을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?
특별한 계기는 없었던 것 같고요. 그냥 막연히 웨이트가 좋아서 운동을 시작했고 막연히 몸이 커지고 싶은 생각이 많았습니다.
선생님께서 그러면 운동 선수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?
운동은 정말 좋아했는데 제가 선수 생활을 계획하거나 생각했던 적은 없었던 것 같고요. 운동을 좀 더 배우고 싶어서 네, 헤비급 선수 설동근 선수를 찾아갔습니다. 그때 그곳의 관장님께서 이런 질문을 하셨던 네, 기억이 있는데요. 네, 자네 몸 좋은 동네 아저씨로 살 것인지 아니면 정말 보디빌딩 선수가 될 것인지 어, 그때 잠깐 고민했지만 저는 바로 보디빌딩 선수를 해야겠다라는 마음을 먹게 됐고 그 해에 네, 첫 대회를 네, 그곳에서 같이 준비하게 됐습니다.
네, 그러면 선생님은 유튜브를 통해서 좀 어떤 얘기를 전해주고 싶으신가요?
저도 운동은 오래 했지만 아직은 배워가는 단계라고 생각을 하고 많이 부족하거든요. 그 배워가는 과정들을 공유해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처음 하게 됐고 그래서 이렇게, 어, 카메라 앞에 서게 된 것 같고요. 제 선수 생활이 어떻게 보면 제 삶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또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리면은, 어, 어떨까 싶어서 네, 채널을 시작하게 됐습니다.